안녕하세요, 안경멘토입니다.
안녕하세요, 안경멘토입니다. 양쪽 시력 차이가 많은 짝눈 시력을 맞출 때는 주의할 부분이 있을까요?
네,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양쪽 눈을 통해서 활동하고 운전도 하고 그리고 책도 읽고 스마트폰, 카톡, 문자도 해야 되고 그리고 이런 패드로 업무를 보거나 또는 공부를 하거나 또는 영상을 보거나 이렇게 하면서 화면 속의 글씨들, 화면을 보면서 잘 보이면 아, 내 눈이 잘 보이고 있구나 이렇게 느낍니다. 아니, 어쩌면 잘 보이기 때문에 내 양쪽 눈이 잘 보인다라는 생각 자체를 못하게 되죠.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우연히 뭔가를 바라보고 있는데 우연히 이렇게 살짝 가렸을 때 어? 왜 갑자기 잘 안 보이지? 라고 시야가 흐려 보이는 경험 혹시 해보신 적 있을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한쪽 눈씩 한 번씩 가려보시면서 잘 보이는 정도가 비슷한지 한번 해볼까요, 저희? 이렇게 해보면 좋으실 것 같고요. 실제로는 언제부턴가 양쪽의 시력 차이가 나는지 모르고 생활하시는 분이 정말 많이 계십니다.
네, 양쪽 시력 차이가 많이 나는데, 많이 나는데 본인이 잘 모르고 한쪽 잘 보이는 쪽으로만 계속 생활하다 보니 아침에는 괜찮은데 점심, 오후, 저녁, 밤으로 갈수록 자꾸 침침해지고 가까이를, 가까운 곳을 책을 보면서 공부를 하다가 멀리 바라보게 되면은 선명하게 초점이 맞춰진 데까지 시간이 꽤 걸리거나 아니면 먼 거리를 보면서 운전하다가도 가까이 있는 무언가를 바라보게 되면 다시 초점을 맞추는데 애를 먹으면서 이렇게 눈을 찡그리면서 초점을 맞추게 되는 이런 불편, 이런 불편이 있을 때, 어, 시력 검사를 통해서 양쪽 시야가 잘 맞는지 아닌지 체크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력 차이가 너무 양쪽이 많아서 주로 한쪽 눈만 사용해온 경우라면 꼭 양쪽 시야 균형이 잘 맞도록 교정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우리가 시력이 일반적으로 떨어진다면은 근시, 난시, 원시 이런 도수 조정을 통해서, 어, 압축 몇 번 뭐 이런 식으로 양쪽 시야를 균형을 맞추면 되는 거 아닙니까? 또는, 어, 더 이상의 어떤 시력 방법이 있을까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얼마 전에 어, 양쪽 눈의 시력이 한쪽은 영 점 일, 한쪽은 영 점 칠로 매우 많은 차이를 가지고 계신 고객님께서 아주 먼 거리에서 방문을 해주셨는데요. 시력 검사를 저희가 해보니 근시, 난시, 그리고 여러 가지 도수를 맞추다 보니 이제 생각지도 못한 어떤 문제점이 발견이 되었는데요. 어떤 게 있었죠?
네, 안과 처방전을 가지고 오셨었는데요. 이렇게 도수를 맞췄으면은 괜찮습니다 라는 시력검사 표였죠. 그래서 안경을 제작하기 전에 우리가 테스트 안경을 한 번씩 보여드리잖아요.
네.
그렇게 테스트 안경을 쓰고 봤더니 한쪽 눈은, 어, 한쪽 눈은 멀리까지 잘 보이고 한쪽 눈은 이렇게 멀리까지 잘 안 보이는 시력이셨어요. 그래서 이쪽은 좀 더 멀리가 잘 보이도록, 그리고 한쪽 눈도 마저 멀리가 잘 보이도록 하면은 문제없이 잘 보일 줄 알았는데 고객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였어요. 글씨가 숫자가 이중으로 보이는데요. 어, 그래서 자세히 보니 고객님의 눈의 위치가, 눈의 위치가 양쪽 눈이 이렇게 달랐던 겁니다. 각각의 눈에다가 도수를 맞추게 되니까 선명함은 좋아졌는데 보이는 위치가 다르다 보니 글자, 숫자가 선명하게 이중으로 보였던 거죠. 근데 이것을 한쪽 눈이 잘 보이지 않아서 본인도 잘 모르고 생활했던 것입니다.
시력 전문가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어, 양쪽 눈이 선명하게 보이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양쪽의 시야 균형이 정말 중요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다시 시력 측정을 통하여서 양쪽 눈이 보이는 방향을 맞추는 방식으로 또한 안정감 있고 맑게 보이는 저희가 시야를 안내 드릴 수 있었는데요. 결론적으로는 이런 시야를 통해서 양쪽 눈 모두 선명도 있고 안정감 있는 시야를 볼 수 있게 되셨습니다.
맞아요. 그거를 제가 말로 하면 이게 참 어려운 건데, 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래 고객님의 시력은 한쪽이 멀리가 좀 더 잘 보이고 한쪽은 멀리 시야가 잘 안 보이는 시력, 이런 상태를 가지고 계셨는데 안과 처방전을 통해서 도수를 맞추게 되니까 이쪽은 이렇게, 이쪽은 이렇게 될 줄 알았는데 실제 보니까 이렇게 눈이 보는 방향이 같지 않아서 이것을 양쪽 시야의 균형을 맞추면서 이렇게 초점까지를 맞춰 드렸던 거죠. 이런 방향에서 중요했던 것은 난시 시력이 많았던, 어, 첫 번째로 난시 시력이 많았던 거 시력은 난시의 각도를 일 도 단위로 정밀하게 체크하고 맞추는 과정. 두 번째로 양쪽의 시야 균형 정도가 비슷하게 맞추는 시야 균형. 세 번째로 눈이 보는 방향이 달랐던 것을 각도 방향을 맞추면서 초점을 일치하는 순서대로 하나씩 하나씩 조절하고 맞추다 보니 고객님이 깜짝 놀라시는 거였어요.
글씨 뿐만 아니라 책상, 의자, 안경, 벽, 시계, 이 층에서 보이는 자동차, 건물, 간판들까지도 모두 다 입체적으로 보인다는 것이었죠. 지금까지는, 아니 초점을 맞추어주는 안경을 보기 전까지는 그냥 평면식으로 보았던 거죠. 이제는 양쪽 시야의 균형을 통해서 입체 감각과 거리 감각이 좋아지고 물체가 하나로 또렷하고 선명하게 보이는 시야를 정말 오랜만에 경험해 보셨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객님께서 검사를 하시고 안경을 찾아가실 때 안경을 다시 한번 써 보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어, 정말 모든 것이 이렇게 잘 보일 수가 있구나 라고 하시면서 정말 크게 웃어주셨던 그 순간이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습니다.
맞아요. 우리가 양쪽 시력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한쪽은 또 근시, 한쪽은 난시, 또는 근시, 원시처럼 시력 종류가 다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양쪽 눈이 같은 방향 바라보게 될 때 시야 균형, 균형이 맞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그러면서도 눈에 보는 방향이 같아져서 거리감과 일체감이 오랜 시간 동안 또렷하고 선명하게 잘 유지되는 것, 그것이 매우 중요하고, 장기간으로 보게 됐을 때 시력 관리할 때도, 시력 관리 면에서도 중요합니다. 특히 요즘과 같이 코로나로 인해서, 어, 실내에서 노트북 또는 책글씨를 바라보면서 장시간 근거리를 집중해야 되는 학생들 뿐만 아니라 직장인들도 눈의 사용을 많이 해야 되다 보니 시력 보호 기능을 높이면서 눈의 피로까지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제안드리고 있습니다. 정기적인 시력 검사를 통해서 우리 소중한 시력을 잘 관리해 가-, 나가시기를 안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경멘토였습니다.
안경멘토였습니다.